지난번에 이어 부서진 기지를 복구하고 있었습니다. 영상을 다시 보다가 알게 된 건데 그림자 제어 장치를 만드는 데 필요한 악몽 연료가 8개가 아니라 7개더군요. 악몽 연료가 딱 7개 있어 그림자 제어 장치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배치해주죠. 혹시 마법 트리에서 톨레사이트를 사용할 수 있으려나 싶었지만 여전히 톨레사이트의 사용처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지고 있어보죠. 지금 바로 지하로 내려가기에는 육포며 뭐며 다 부족하기 때문에 우선 지상을 돌아다녀 보기로 합니다. 지상에서 아직 탐방을 마치지 않은 곳이 있는데 바로 멍멍이가 사는 사막 지역입니다. 저 사막 지역을 완전히 돌지 않았는데 혹시 멍멍이나 독수리, 사냥 외에 특별한 게 있을까 궁금해서 가보기로 했습니다. 가다 보니 바위가 꽤 많이 나오는군요. 바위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 일단 캐가기로 합니다. 앞으로 쭉 걸어가는데 선인장이 있네요. 어우, 선인장은 확실히 가시가 달려있어서 채집하는데 체력이 빠집니다. 캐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군요. 일단 캐둔 선인장은 나중에 구워 먹기로 합니다. 주변을 돌아다니는 회전초를 캐보는데 베리가 나옵니다. 또 다른 회전초는 쓸데없는 유물을 주는군요. 이게 다인가? 사막도 뭐 별거 없군요. 어라? 가다 보니 멍멍이가 나옵니다. 아무래도 멍멍이가 사는 지역인 것 같은데 조심해서 피해주죠.
대머리 수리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니 잡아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실패했습니다. 멍멍이들이 어디서 계속 나오나 했더니 저 뼈무더기에서 리젠되는 것 같군요. 뼈무더기를 부수면 앞으로 멍멍이가 안 나오는 걸까요? 어우, 계속 리젠되는데 문제는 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부셔버리고 싶은데 리젠 속도가 너무 빠르군요. 거기다, 어라 벌써? 어느새 겨울이 돼버린 건지 윌슨이 춥다고 합니다. 얼른 집까지 뛰어가야 할 것 같군요. 요 근방에 화덕이 왜 없는 거죠? 화덕을 만들어뒀어야 했는데. 일단 열심히 달려봅니다. 오, 피 빨린다, 피 빨린다. 저리가 이 멍멍아. 어우, 얼른 잡아보려 했는데 헬멧이 부서지며 망했습니다. 일단 불을 최대한 키워주고 따뜻하게 몸을 녹여보죠. 버팔로 털도 새로 가져와야 할 것 같습니다. 풋볼 헬멧도 새로 만들어줘야 할 것 같군요. 자, 이제 안심입니다. 불이 있으니 겸사겸사 새로 오는 아이템도 구워 먹어볼까요? 가지고 있던 선인장 과육을 구워서 먹어봅니다. 스탯 3개가 다 오르는군요. 나쁘지 않은데요. 사막을 더 탐험해보고 싶지만 아쉽게도 추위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집으로 돌아가서 점검해주도록 하죠. 기지로 돌아왔는데 주변이 푸른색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겨울이 시작되는 것 같군요. 그럼 할 일이 따로 있습니다.
그 전에 일단 밥부터 만들어주죠. 그리고 바로 얼음을 찾으러 떠나봅니다. 오, 펭귄! 펭귄이 있다는 건 얼음도 나왔다는 건데 얼음이다! 지난번에 얼음 냉장고를 따로 만들까 했었죠? 일단 얼음을 잔뜩 해가는 게 이득이니 열심히 가져가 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집 가까이에 빙하가 생겼다는 건 펭귄 기지도 집 근처라는 건데 또 귀찮은 일이 생길까 걱정되네요. 저녁쯤 되어서는 새로운 펭귄 무리가 등장했습니다. 또 얼음이 리필되었군요. 어우 추워! 굉장히 금방 추워지는데 보온석 기능이 이렇게 안 좋았나? 잘못하면 피가 줄줄 빨리겠군요. 뭐가 문제인지 고민하다가 모자를 안 바꿔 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겨울이면 역시 겨울 모자죠. 그리고 혹시 너무 추워지면 바로 겨울잠 옷으로 바꿔 입어줄 예정입니다. 육포를 만들기 위한 그리고 먹기 위한 고기들을 잔뜩 쟁여놓는 게 좋을 것 같아 발자국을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흙더미를 파헤치며 조사를 해보도록 하죠. 발자국이 안 보이는데 여기다! 자, 천천히 아래로 따라가며 호다닥 다녀와야 할 것 같습니다. 꽤나 먼 거리를 발자국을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나온 건 어라? 누구세요? 웬 못생기고 더러운 양이 저를 반겨줍니다. 코알라펀트는 어디로 가고 저런 게 나온 걸까요? 혹시 전투가 길어질 수 있으니 모닥불을 피워놓고 가보기로 합니다. 헬멧으로 바꿔 끼고 돌진! 어라? 이거 뭐야? 이 양은 이상한 걸 뱉어내더니 그걸로 저를 못 움직이게 만듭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해? 묶어놓고 때리다니 너무 무서운데요? 그렇다면 무조건 접근해서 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우, 펭귄까지 떴다. 양이 엄청 무서운데 체력이 줄줄 빨리는군요. 일단 치료 연고부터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우, 저 원거리 공격 무서운데요? 옆으로 피해야 하나? 피해지려나? 일단 너 죽고 나 죽자 때려줍니다. 아, 간신히 잡았군요. 다시 잡으라면 못 잡을 것 같습니다. 어찌저찌 잡긴 잡았는데 손해가 극심한 것 같습니다. 양을 잡느라 치료 연고를 꽤 많이 사용했으니 거미선이나 파밍해보도록 하죠. 귀찮아서 헬멧으로 갈아 끼지 않았으니 조심해서 잡아주기로 합니다. 아쉽게도 거미선은 한 개밖에 나오지 않았군요. 이 근방에 거미집 두 개 아니었나요? 한 개는 제가 철거해버린 모양입니다. 뭐 온 김에 돼지촌에서 괴물돼지나 잡아갑시다. 괴물돼지는 변신한 뒤 길게 우는 모션을 취하는데 이때 때려주면 기다리지 않고도 빠르게 처치할 수 있습니다. 연고를 만들기 위해 부패물을 태워볼까 합니다. 근데 어라? 펭귄들이 이쪽으로 오는군요. 부패물이 타버리자 관심 없다는 듯 돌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이 펭귄은 글로모의 점액질을 먹어버리는군요. 이 도둑놈들, 별의별 걸 다 먹으려 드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물건을 둘 땐 조심해야 할 것 같군요. 젤을 얻었으니 바로 치료 연고도 만들어주기로 합니다. 밤이 되자 오르골 소리와 함께 손이 나와서 불을 끄고 도망치는군요. 불을 다시 켜주고 얼음 분사기를 만들기로 합니다.
우선 전기장치가 필요한데 벽돌을 만들어서 전기장치를 만들어줍니다. 이제 기어와 얼음만 있으면 되겠군요. 자, 얼음 분사기 완성! 이제 원래 있던 곳에 달아주면 되겠죠? 기존에 있던 것과 최대한 비슷한 곳에 지어주기로 했습니다. 자, 가동! 어라? 처음으로 쏘는 게 새군요. 새를 왜 맞춘 걸까요? 아닌가? 저 옆에 있던 풀에 쏘려고 했는데 같이 맞은 걸까요? 어쨌든 기지가 복구되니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주변을 둘러보고 거미선이나 가지러 가죠. 거미선을 얻기 위해 3단 거미집을 털기로 했습니다. 헬멧을 쓰면 좀 춥긴 한데 빠르게 잡으면 되겠죠? 아닌가? 너무 추운데? 안 되겠습니다. 피까지 줄줄 닳는군요. 일단 먹을 걸로 연명해보고 불부터 붙일까요? 집까지 가는 길이 너무 멀어서 우선 모닥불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 겨울잠 조끼를 입어줍시다. 어라? 어라라? 어라라 어라라? 잠깐만! 아니요! 아니 빨리 주워! 하나하나 불 옆에서 떨어뜨리는데 아, 망했다! 다 괜찮은데 배낭 안에 있던 돼지꼬리 17개가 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거미선 얻으려다가 초가삼간 다 태워먹은 느낌이군요. 큰일 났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돼지꼬리가 터진 것이니 돼지꼬리부터 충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절대로 모닥불 옆에 물건을 두지 않기로 합니다. 화력이 최대치가 아니면 타지 않을 줄 알았는데 그냥 모닥불 옆에 두면 타는 모양입니다.
어쨌든 방금 까인 체력을 채우느라 치료 연고도 꽤나 써버렸으니 치료 연고도 모을 겸 거미집을 털어주죠. 체스터가 열심히 막고 있는데 거미가 왜 이렇게 많죠? 광부모자로 바꿔주고 마저 잡아줍니다. 아무래도 옆집에 있던 거미까지 우르르 몰려나온 것 같군요. 아, 아무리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돼지꼬리가 없어진 건 나름 치명적이었나 봐요. 여전히 슬프군요. 일단 거미집을 부셔주고 다시 만들어주죠. 어우, 아파. 이러다가 연고를 만들고 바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약간은 우울한 기분으로 돼지를 찾아왔습니다. 괴물고기를 돼지에게 열심히 줘서 괴물돼지로 만들어주죠. 돼지꼬리 내놔. 지금까지 모은 돼지꼬리 17개. 어떻게 만회하냐고. 하지만 급하다고 일을 그르치면 안 되니 천천히 하나하나 복구해주기로 합니다. 한동안은 거미집 털고 괴물고기를 모아서 돼지에게 갖다 바치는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군요. 거미집이 생각보다 너무 멀리 있어서 한 개를 집 근처에 심어주었습니다. 3단 거미집이 나오더라도 덫으로 데려가서 파괴하면 되겠죠. 그리고 저 펭귄들은 여기가 무슨 자기 집인 것 마냥 자꾸 우리 집을 침범합니다. 그런데 잘못 건드렸다간 다구리로 맞을 수 있으니 내버려 둬야 할 것 같습니다.
거미 3마리가 밖을 돌아다니는데 열심히 파밍해주죠. 제발 거미선! 아니면 고기! 빨리 복구해야 한단 말이야. 기지로 돌아와서 아이템 정리를 해줍니다. 밧줄도 하나 만들어주죠. 지난번에 새로 얻은 포장꾸러미라는 레시피가 있었는데 이걸 만들어 보기로 합니다. 어라? 총 4개의 아이템을 저장할 수 있는 모양이군요. 밀랍이 굉장히 아까우니 함부로 쓰지 말고 나중에 꼭 필요한 아이템만 포장해 가기로 합니다. 새도 잡아서 고기로 만들어주고 요리도 해주죠. 얼음이 충분히 많으니 베리를 캐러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농장도 복구해줘야 하는데 생각보다 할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장가지는 옆에 심어주죠. 그날 밤 불을 최대치로 지펴주고 벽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펭귄들이 시도 때도 없이 우리 집에 들어오거든요. 돌벽이라도 둘러주면 좀 낫지 않을까요? 무엇보다 딱 집 느낌으로 기분도 좋아질 것 같습니다. 돌벽을 열심히 만들어서 모조리 세워주었습니다. 와, 딱 요새같이 기분 좋은데요? 한 개 남았으니 다른 벽을 수리해주기로 합니다. 좀 높이가 낮아진 벽이 있는데 수리를 해도 영 쓸모가 없군요. 나중에 부쉈다가 다시 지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착실히 거미집을 부수며 거미 사냥도 해줍니다. 이런 병정개미들은 잘못 건드렸다간 얻어맞을 수 있으니 돼지 쪽으로 어그로를 끌어서 같이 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템은 모조리 제가 먹고 탱킹은 돼지가 하게 생겼군요. 병정거미가 남아있는 것 같았는데 일반 거미로 바뀌었네요. 아이템 창 압박이 굉장히 강한데 겨울잠 옷이 워낙 좋아서 결국 계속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신력이 쭉쭉 오르는 느낌이 드는데 이 옷 설마 정신력 버프까지 걸어주는 걸까요? 역시 보스를 잡고 얻은 옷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보름달이 떴습니다. 보름달 밤에는 해야 하는 일이 있죠. 바로 버팔로 털깎이입니다. 사실상 랜턴이 생겼기 때문에 랜턴을 켜놓고 작업해도 되긴 하지만 연례 행사처럼 보름달 밤에 털을 깎게 되는 것 같습니다. 털을 깎아서 챙겨주기로 하죠. 오! 버팔로 털을 깎았더니 버팔로가 엄청 화를 냅니다. 아무래도 엉덩이가 빨간 시즌인가 봐요. 하지만 털은 참을 수 없죠. 도망쳤다가 다시 깎아주고 털을 챙겨줍니다. 생각해보면 버팔로 입장에선 갑자기 하룻밤 사이에 모피가 사라지고 겨울에 추워지게 되는 건데 화날만 한 것 같습니다. 인간으로 따지자면 자고 일어났더니 삭발이 되어 있는 경우니까요. 일단 아이템들을 다 주워주고 버팔로들을 더 수색해보죠. 없는 것 같은데. 다시 기지로 돌아와 집안 정리를 해줍니다. 어우, 펭귄들이 완전 쏟아져 나오는군요. 그리고 이제 알았는데 이 펭귄들 완전 깡패입니다. 지들 가는 길이 걸린다고 벽들을 부시면서 가는군요. 사실상 그냥 통과하면 되는데 귀찮은 펭귄들, 이제는 물건까지 부시는 모양입니다.
동굴에 빨리 가면 좋겠다 생각하며 냉장고를 뒤지고 있었습니다. 벌써 육포가 15개나 모였군요. 반으로 나눠서 하나는 포장지에 포장해볼까 봐요. 포장 효과가 어떤진 모르겠지만 포장했을 때 밀봉이 잘 되어 있어서 썩지 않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동굴에 갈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으니 미트볼부터 그득그득 쌓아보죠. 그리고 포장꾸러미를 쌓아서 육포도 넣어봅니다. 이제 밥도 어느 정도 완성되면 동굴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정비를 끝내고 동굴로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보면 필수 준비물 중 뭔가가 빠졌는데 저는 그걸 한참 뒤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굴 앞에는 수많은 돌가재가 있군요. 이 녀석들 생태계 교란종이 분명합니다. 번식 속도도 빠르고 죽지도 않는 것 같군요. 이참에 돌가재들을 모조리 데려갑시다. 어우, 여기도 바글바글하네. 주변에 구아노 보이시나요? 이거 아마도 박쥐들이 리젠되는 즉시 돌가재에게 살해당한 흔적이네요. 돌가재들을 모조리 데리고 동굴로 가야 할 것 같군요. 자, 가자 이 시끄러운 아이들아. 그렇게 아래로 내려왔는데 징그러울 만큼 돌가재가 잔뜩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깨달은 것, 랜턴을 안 가져왔습니다. 아무래도 랜턴은 새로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아래로 쭉 내려가서 신전구역까지 가보도록 하죠. 돌가재 몇 마리만 데리고 가면 되겠죠? 그리고 랜턴을 만들려면 밧줄과 구근이 필요하니 풀줄도 미리 캐가기로 합니다. 신전구역은 지하 2층이니 혹시나 식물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